새마을 운동이 한창이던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에는 이런 구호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노력하면 언젠가 필리핀처럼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다. 지금 들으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을 정도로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말이지만 실제로 필리핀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육십 년대까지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부자 나라였습니다. 아시아 전체에서도 일본 다음으로 잘 사는 나라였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게 바로 천구백오십 년대 리즈 시절의 필리핀의 모습입니다. 잘 닦인 도로들 주변으로 보이는 건물들과 그 도로 위를 달리는 비싼 미국산 자동차들, 그리고 마치 플로리다나 유럽의 관광지를 떠올리게 하는 풍요로운 도심의 분위기는 당시의 부자나라 필리핀의 여유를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랬던 필리핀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천구백육십오 년 마르코스라는 악명 높은 정치가를 대통령으로 뽑으면서 노골적인 부패가 정치의 꼭대기에서부터 바닥까지 판을 치게 되고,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빈국 필리핀으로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어르신들 중에는 아직도 장충체육관이 필리핀에서 지어준 것인 줄로 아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는 그런 커다란 체육관을 지을 기술도 돈도 없었기에 부자 나라인 필리핀에서 가난한 한국을 위해 지어주었다는 믿음이 장충체육관 건립 초기부터 빠르게 퍼졌었는데, 그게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렇게 믿고 계시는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우리가 세계 최빈국으로 알고 있는 캄보디아 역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주 부자 나라였습니다. 상상이 잘 안 가시죠? 캄보디아는 프랑스에서 구십 년 동안 식민 통치를 했는데요. 프랑스의 가장 성공적인 식민지 중 한 곳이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캄보디아를 너무도 마음에 들어해서 수도 프놈펜을 정성껏 파리처럼 예쁘게 꾸몄습니다. 그래서 매년 수많은 프랑스 사람들과 유럽 사람들은 캄보디아로 와 휴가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프놈펜의 별명도 바로 동양의 파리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옆 나라 베트남에서 전쟁이 터지기 전까지는 나라의 경제 상황도 아주 좋아서 프놈펜에는 아시아에서는 드물게 대형 국제공항까지 있었습니다. 그때 주머니 사정이 넉넉했던 캄보디아의 중산층들은 특히 영화를 좋아해서 프놈펜 수도 내에만 서른다섯 개의 대형 극장이 있었고 자국 영화만 일 년에 이백 편 이상 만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주말이 되면 프놈펜 곳곳이 가족과 연인과 함께 영화 관람을 가려는 수많은 차들로 인해 인산인해를 이루던 그렇게 풍요로운 나라가 바로 캄보디아였습니다. 지금 설명한 필리핀과 캄보디아 외에도 동남아시아의 다른 나라들 대부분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문화적으로 아름다운 시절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동남아시아의 상황은 그때와 많이 다르죠. 실패한 국가, 미래도 희망도 없는 국가, 또는 못 사는 나라를 예로 들 때 주로 언급될 정도로 상황이 많이 나빠졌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잘 나갈 때가 있으면 또 실수로 또는 사고로 나락으로 떨어질 때가 있고, 그렇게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이 배고픔과 비참함을 겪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렇게 바닥을 치고 나면 다시 또 기회가 찾아오고 한 번 더 위로 오르고 성장하는 시기가 또 찾아옵니다. 지금 동남아시아가 딱 그렇습니다. 힘들게 바닥을 치고 이제는 맹렬차게 위로 치고 올라오는 그런 성장과 희망의 시기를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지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 지난 근 삼십 년을 돌아보았을 때 베트남의 지디피는 이십 배나 올랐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무려 칠십 배나 올랐습니다. 동남아 부국의 상징인 싱가포르는 세계 금융투자가 늘며 무려 구십 배나 올랐고요. 동남아와 자주 비교되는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이 기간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곳은 브라질밖에 없습니다. 특히 베트남과 인도네시아는 과거 우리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치며 이뤄낸 성장보다 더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소득과 소비 그리고 투자와 함께 미래에 대한 기대가 폭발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천십구 년 현재의 동남아시아입니다. 지금 동남아시아는 아주 핫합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 중 잘 사는 나라들의 모임을 아세안, 즉 아시아 신흥공업국이라고 부릅니다. 모두 다섯 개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지난 이십여 년간 가파르게 성장해왔고 앞으로도 최소 삼십여 년간은 그 가파른 성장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나라의 경제가 커지면 더 많은 공장과 인프라를 지어야 합니다. 그리고 물류 이동을 위한 철도와 도로도 새로 깔아야 합니다. 공항도 만들어야 하고 항만도 지어야 합니다. 도심에는 일거리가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릴 것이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주하고 일할 새 아파트와 상업 건물들도 올라가야 합니다. 도시에 사람들이 너무 몰리게 되면 우리나라 분당이나 일산처럼 주변에 있는 농지들을 밀어내고 새로운 도시들을 건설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라에 돈이 돌고 사람들의 주머니 사정이 좋아져 소비 능력이 높아지면 당연히 많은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게 됩니다. 투자와 경제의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동남아시아는 한마디로 새로 발견된 원전과도 같은 기회의 땅입니다. 동남아 국가들은 높은 건물을 지을 기술력도 없고 파도를 막을 방파제를 만들 기술력도 없습니다. 섬과 섬을 이어 전선을 연결하는 고압력 해저 케이블 연결 기술은 아예 상상도 할 수 없고, 인터넷과 파이브지 통신 인프라 역시 백 퍼센트 그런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는 다른 나라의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여 구축해야만 합니다. 동남아 국가 중 자동차 생산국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역시 전량 다른 나라 자동차를 구매해야 합니다. 이런 모든 기술을 이미 가지고 있는 한국의 입장에서 지금 동남아시아가 겪고 있는 이 대단한 성장의 시기는 그야말로 황금과도 같은 기회입니다. 그들의 성장은 우리에게도 그대로 성장의 기회인 것입니다. 도로를 닦고 철도를 연결하며 도심 내 고층 건물들을 올리고 인터넷 통신망을 구축하는 것까지 모두 우리가 해줄 수 있으며, 그건 향후 이십 년간 최소 약 이백조 원에 해당하는 사업권입니다. 한국에서 우리가 삼 년 동안 전쟁을 치르는 동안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를 만들어 파는 것으로 패전으로 다 쓰러져 가던 일본이 불과 삼 년 만에 아시아 최고 부자 국가로 올라선 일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동남아가 그렇고, 그래서 일본은 오래전부터 그 기회를 포착하고 동남아 곳곳에 거대한 빨대를 아주 깊숙이 꼽아놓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지난 삼십여 년 동안 동남아시아에 직간접적으로 투자한 돈은 약 육백조 원에 달합니다. 한 예로 동남아시아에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곳 도로에서 보이는 자동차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두 일본차입니다. 자국 자동차 브랜드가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국산차의 점유율은 약 육십 퍼센트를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동남아시아에서는 토요타와 혼다와 같은 일본차가 도로의 구십 퍼센트를 넘게 덮고 있습니다. 섬이 많은 필리핀과 인도네시아에 가면 다리가 유독 많습니다. 어떤 건 좀 짧고 또 어떤 건 꽤 깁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그 다리 끝에 보면 그 나라 국기와 일본의 일장기가 함께 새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다 과거에 일본이 만들어준 것들입니다. 그런 식으로 도로와 기반 시설들을 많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주는 대신 일본은 해당 국가에서 자동차 판매 독점권과 관세 특혜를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남아시아에서는 거의 일본 차밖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자동차를 예로 들었지만 일본은 칠십 년, 팔십 년대 당시 못 사는 나라였던 동남아시아 국가들을 대상으로 많은 투자를 하며 해당 국가의 여러 부분들에 대한 독점권 내지 영향력을 장악해왔습니다. 당연히 금융도 그중 하나인데 동남아시아 국가 중 그 어느 곳도 일본의 엄청난 빚이 있지 않은 나라가 없을 정도입니다. 미국으로부터 시작된 신개념 자본주의 정책인 신자유주의는 자유로운 경쟁 개념을 기초로 합니다. 국가 간 금융의 벽을 허물어 쉽게 금융 자본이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투자의 형태로 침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경제 정책입니다. 말이 좋아 투자지, 금융의 달인들인 미국의 월가와 영국의 로스차일드와 같은 헤비급 금융 전문 파이터들과 구십 년대 한국이나 지금의 동남아 같은 갓난 아기들을 모두 한 링 안에 가둬놓고 룰 없이 자유롭게 싸워라 하는 것이 바로 신자유주의 정책입니다. 사실 금융 강대국들이 후진국들을 합법적으로 착취하기 딱 좋은 경제 정책이 바로 신자유주의이며 미국과 영국 다음으로 그걸 가장 잘 써먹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일본입니다. 그렇게 못 사는 나라들은 우선 금융부터 미국과 일본 같은 강대국들에게 빼앗기게 되며 일종의 빚쟁이가 되어 나라의 모든 부분이 식민지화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일본에게 있어 동남아시아는 전쟁 없이 원조라는 그럴싸한 무기를 활용해 생성된 새로운 형태의 거대한 식민지 사업장인 것입니다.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동남아시아 사람들은 우리와는 다르게 일본에 매우 호의적입니다. 자기들 나라보다도 압도적으로 부자 나라이면서 도로도 깔아주고 건물도 올려주는 고마운 나라인 것이죠. 게다가 주변에 보이는 자동차는 모두 토요타 아니면 혼다 또는 닛산뿐이고 백화점에 가도 소니와 파나소닉과 같은 일본 제품들만 보이니 그들의 마음속 지난 삼십 년간 이렇다 할 경쟁자 없이 완벽하게 동남아시아를 독점하고 있던 일본에게 비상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한국이 무서운 기세로 동남아시아 시장을 잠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한국은 과거 자신들이 했던 것처럼 단지 자본으로 시장에 침투하는 것이 아닌 오랫동안 자신들만의 전유물이라 여겼던 첨단 기술을 오히려 자신들보다 더 높은 성능과 더 낮은 가격으로 제공하며 공략하고 있으며 게다가 비티에스와 같은 케이팝과 뷰티 컨텐츠들을 앞세운 한류까지 그 공세에 힘을 더해 진정한 미래의 고객인 동남아시아의 어린 세대들이 가장 동경하고 사랑하는 나라가 일본이 아닌 빠르게 한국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특징 중 하나는 평균 나이가 이십구 세에서 삼십삼 세로 아주 어리다는 점입니다. 캄보디아의 경우 폴포트 정권을 거치며 국민 팔백만 명 중 사분의 일이 학살을 당했기 때문이며, 베트남의 경우도 오랜 전쟁을 거치며 기성세대들이 뭉텅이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나라의 가장 많은 사람들이 청소년과 젊은이로 구성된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케이팝과 패션, 그리고 뷰티와 스마트폰을 좋아할 그런 세대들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그들은 한국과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동남아 시장에서 현재 일본은 빛의 속도로 한국에게 밀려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현재 우리 정부는 신남방 정책이라는 경제 전략을 통해 아주 공격적으로 동남아시아 시장을 공략하고 있어 앞으로 불과 수년 후면 한국은 일본이 지난 삼십여 년간 공들여 만들어 놓은 알짜 동남아 시장을 그것도 그 수확 시기 직전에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 이미 가장 선호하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압도적으로 한국에 대해 우호적입니다. 저 같은 사람도 베트남에 가면 한국 남자 버프를 받아 꽤 인기를 끌 수 있다는 이야기를 심심찮게 들어왔습니다. 베트남의 대학교에서 가장 빨리 신설되고 또 가장 빨리 신청이 마감되는 학과도 한국어 학과라는 이야기도 자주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일본 차밖에 없던 베트남에서 올해 가장 많이 팔린 승용 자동차 일 위와 이 위는 모두 현대차입니다. 게다가 현대차는 현지 대표 생산기업인 탕콩과 얼마 전 손을 잡았기 때문에 이 기세는 더욱 강해져 내년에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모두 현대 기아차가 차지할지도 모릅니다. 현재 상황으로 볼 때 그런 예상은 전혀 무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박항서 감독님 덕분에 현재 베트남에서 한국의 이미지는 그야말로 최고입니다. 얼마 전 베트남 현지 언론에서 조사한 인물 영향력 설문에서 박항서 감독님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베트남인들이 가장 좋아하고 믿는 사람으로 뽑혔습니다. 이 위는 감독님의 제자인 베트남 대표팀 축구 선수였습니다. 삼성은 일찌감치 불안한 중국을 떠나 베트남으로 스마트폰 생산 공장을 옮겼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베트남에서 생산한 삼성 스마트폰 수출액은 무려 칠십조 원에 달합니다. 베트남 국가 전체 지디피가 이백육십조 원입니다. 그것의 거의 사분의 일에 육박하는 매출을 삼성이라는 기업 혼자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 없었으면 베트남 지디피는 백구십조 원대로 훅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게 있어 삼성은 신이 준 선물과도 같은 아주 고마운 기업입니다. 그 어떤 일본 기업도 이것과 비슷한 경제적 도움을 그 나라에게 준 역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현지인들에게 삼성은 애플이나 구글 같은 꿈의 직장이며 삼성이 있는 한국은 베트남 정부와 국민들에게는 국가적 롤 모델입니다. 삼성 외에도 현대와 에스케이 그리고 포스코와 하나은행 같은 대기업들이 이미 베트남에 진출해 있으며 빠르게 베트남 안에서 영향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베트남 내에서 일본의 영향력은 정말 빠르게 쪼그라들고 있습니다. 베트남인 절반 이상이 삼성 갤럭시를 쓰고 있으며 삼성과 엘지 티비는 과거 샤프와 소니와 같은 일본 브랜드가 구십 퍼센트 넘게 점유하던 시장을 벌써 육십 퍼센트 가까이 잠식했으며 자동차 시장에서도 판매 상위권 브랜드가 모두 일본 브랜드에서 현대 기아로 바뀌고 있습니다. 게다가 선두 진출한 한국의 대기업들이 현지에서 사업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워낙 잘해주고 있어서 한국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현지 정부와 국민들의 신뢰를 상당히 높게 쌓아놓은 상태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동남아 국가 중 가장 큰 나라이자 부자 나라입니다. 인구가 무려 이억 칠천만 명이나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다섯 배가 넘습니다. 동남아 지역 전체 지디피도 혼자서 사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대국입니다. 그런 나라가 얼마 전 한국 정부와 세파, 즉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맺었습니다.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이거 좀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두 나라는 서로의 성장을 돕는 친구가 되어 서로 도울 수 있는 것은 적극적으로 도와가며 주요 수출 품목에 대한 관세도 낮추는 것이 아닌 아예 없애버리고 나아가 기술력이 낮은 쪽은 적극적으로 상대에게 일감을 몰아주고 대신 기술력이 높은 쪽은 그렇게 수주를 하여 수익을 챙기되 일을 진행하며 기술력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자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바로 세파입니다. 단순히 관세를 낮추는 에프티에이보다도 몇 단계는 더 높은 수준으로 호의적인 관계가 바로 세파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인도네시아로 케이팝과 케이뷰티 그리고 인터넷 서비스와 게임 사업 등을 수출하고 나아가 인도네시아의 도시 건설과 항만 건설 그리고 도로와 각종 초대형 인프라 건설을 도맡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특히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의 이전입니다. 자카르타는 매년 약 이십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는 땅입니다. 게다가 고질적인 교통 문제와 매연 문제까지 있어서 이전 여섯 명의 대통령이 수도를 이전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결국 하지 못했던 것을 현재 대통령인 조코 위도도가 실행하게 된 것입니다. 세계에서 도시를 이전한 케이스 중 가장 성공적인 케이스가 바로 한국의 행정수도 이전인 세종시의 케이스이기 때문에 약 사십조 원에 해당하는 이 초대형 사업을 한국 정부와 현대건설 그리고 포스코건설 등 한국 기업들이 맡아 하게 된 것입니다. 현재 태국에서도 인도네시아와 비슷한 유형의 대규모 국가 인프라 업그레이드 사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타일랜드 사 점 영이라고 불리는 이 사업의 핵심은 초고속 인터넷 등과 같은 아이티 인프라 구축과 신규 도로망 구축, 그리고 공항과 항만 구축 사업 등이 주요 사업 항목입니다. 모두 한국이 세계 최고인 분야들이고 이미 인도네시아에서 이와 비슷한 초대형 사업들을 수주한 상태이며 그 이전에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에서 지난 삼십여 년간 일본 독점이던 초고압 해저 케이블 사업을 최초로 한국의 엘에스전선이 수주하였고 삼성과 현대 그리고 하나은행이 베트남에서 성공적으로 뿌리를 내리며 지금껏 일본 독점이던 동남아 시장을 깨고 빠르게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가장 일본에게 우호적이었던 태국 역시 주변국들처럼 한국으로 돌아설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말한 것처럼 지금 동남아는 아주 핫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동남아에서 가장 핫한 것은 한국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국이 얼마나 대단한지, 얼마나 쿨한 나라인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남아 국가들에게 한국이 어떻게 비춰지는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은 머리도 세계에서 제일 좋아서 세계 최고 대학들에서 수석을 싹쓸이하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세계 수학 올림피아드와 과학대회에서도 우승을 싹쓸이하는 그런 인재들이 사는 곳입니다. 올림픽 경기 중에서도 특히 레슬링, 유도, 펜싱, 양궁, 사격과 같이 싸우는 종목들, 하다못해 스타크래프트나 롤, 오버워치, 배그, 서든어택 등 온라인 게임에서도 그게 싸우는 게임이면 전 세계 연합군까지 모조리 제쳐버리는 무서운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단지 온라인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실제 국방력도 세계 탑급으로 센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싸움도 잘하는데 아시아에서 제일 잘생기고 체격 좋은 남자들과 제일 세련되고 예쁜 여자들이 사는 나라. 게다가 노래까지 가장 잘하고 춤까지 가장 잘 추는 정말 매력적인 사람들이 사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지금 자기들이 사는 동남아 나라보다도 훨씬 못 사는 가난한 나라에서 불과 수십 년 만에 오늘날 이렇게 동경의 대상이 되어버릴 정도로 강하고 부자 나라로 순식간에 솟아오른 그런 미스테리한 종족이 모여 사는 동양의 신비한 나라가 바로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입니다. 동남아시아 사람들에게 있어 대한민국은 단순히 일본과 같은 부자 나라가 아닌 가장 닮고 싶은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도 언젠가 저렇게 멋진 나라가 되었으면 하는 꿈을 꾸게 해주는 환상과도 같은 나라입니다. 지금 세계를 매혹하고 있는 것은 Made in Korea가 아닌 바로 코리아입니다. 그리고 그 코리아를 이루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나라 국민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바로 한류이며 이 모든 기적의 원천입니다. 저는 그렇게 똑똑하고 강하고 잘생기고 아름답고 가슴까지 따뜻한 한국인들이 오천만 명이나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함께 살고 있다는 게 너무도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지금 자신이 밟고 서 있는 이 땅이 얼마나 대단한 곳인지, 자기 주변에 있는 한국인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기엔 얼마나 미스테리할 정도로 뛰어나고 쿨하고 멋진 민족인지 아시고 저처럼 자부심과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I've got this feeling, I'm feeling you could be the one.